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벨라에서 나온 닌자 터틀인데요. 그 중에 어, 레드헤드입니다. 어, 악어가 이제 그 유전자 변형돼서 이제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어, 얘 같은 경우는 터틀 군단이 지, 이제까지 만났던 그 누구보다 가까운 거의 친형제하고 다름없는 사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그는 터틀 군단의 동지이며 어린 애완용 악어를 염려하는 부모들에 의해서 화장실 변기로 흘려보내졌다고 합니다. 근데 크랑이 그를 잡아갖고 실험을 했고요. 어, 얘의 무술 기술은 뭐 터틀만큼 발전하지 못했지만 어, 그 거대한 몸집과 내려치기 기술로 무시무시한 적수가 됐다고 그러는데, 자, 이게 과연 어떻게 표현이 됐을지. 다리는 레고인데 위쪽 상체만 독특한 방식이고요. 아하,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에, 총 열 가지 종류가 나와서요. 다양한 종류의 캐릭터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자, 어떤 제품일지 기대가 되는데 물론 정품엔 있겠죠. 아직 국내엔 안 들어와 있고요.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물론 또 말하는 순간에 들어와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닌자들 카드 있고요. 네, 이렇게 캐릭터 두 개의 카드가 들어있는데 품질은 뭐 그냥 그냥 저냥 그렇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자, 본체는 이따 보여드리고, 자, 조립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본체를 이따 보여드릴 게 아니네. 빨리 보여드려야겠네. 이건 또 닌자고의 어, 이거 무기가 들어있어. 예. 자, 다리 이렇게 되는 상태에다가요, 그냥 이걸 이렇게 끼워버립니다. 또 이런 건 처음 보네. 야, 이거 그 저 뭐야, 헐크나 그런 거 큰 거, 근데 그런 걸 좀 생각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야, 레고에도 이런 방식이 있군요. 참 독특하게도 생겼어라. 그리고 나서 어, 팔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어, 이쪽에 손 이렇게 해서 뭐 왼쪽 오른쪽은 구별 없겠죠. 그냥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요. 구멍에다 이렇게 해서 그냥 끼워 주시면 짜자자 완성이 되는데 아주 그냥 단순하면서도 독특한 느낌이 드네요. 자, 그리고 뭐 다리는 레고랑 똑같은 방식으로 움직이고, 어, 프린팅은 조금 아쉬운 느낌? 정품은 이러지 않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조금 색깔이 좀 촌티 나는 느낌? 그리고 좀 프린팅도 자세히 보면 조금 하얀색하고 좀 살짝 경계가 좀 번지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무기를 손에다가 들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끼워서 들 수도 있고요. 그다음 옆에 구멍이 있어서 이쪽에다 이렇게 끼워서도 무기를 할 수 있는데, 무기 갖고 있는 게 여러 개 있으니까 뭐 막 끼워주자. <laughs> 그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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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깨져? 껴줘 주세요. 예, <laughs> 이렇게 무기를 다양하게 끼워주셔도 됩니다. 예, 무기는 뭐 필요 없겠죠. 예, 무기도 없는 게 낫다. 예, 이렇게 생긴 건데 아주 독특한 느낌이네요. 예, 움직이면 요거, 요거 하고 이제 팔만 움직이는 정도, 팔은 그냥 한 바퀴 돌아가는 정도입니다. 얼굴 같은 거 안 움직이고요. 자, 앞면의 모습이고요. 옆에 한번 돌아볼까요? 예, 일어나보고 아주 독특한 느낌인데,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꼬리도 되어 있고, 참, 독특하기도 하라. 예, 별의별 게 다 있네요, 레고에. 하여튼 저 정품에 있는 것 같고, 이게 국내에는 뭐 들어 아직 안 들어온 것 같고 들어올지 어떨지도 모르겠네요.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